SVM 실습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어, 미리 녹화된 게 있어서 참고하시라고 했었고요. 음, 기본적으로 제가 보여드렸었죠. 이렇게 SVM learn example one train, train 닷 dat에 천 개, 천 개, 이천, 이천 개 데이터가 학습 데이터가 있었고요. 이 이천 개 데이터, 어, positive, negative, 긍정, 부정, 긍정 천 개, 부정 천 개에 대해서 SVM 엔진으로 어, 학습을 시키면 그 결과가 이 파일 이름으로, 여기서는 모델이죠. 이 파일 이름으로 만들어지고 이, 이 파일, 모델 파일을 가지고 SVM classify를 하는데 이때 이제 test 닷 dat 여기는 삼백, 삼백, 긍부정 삼백, 삼백에서 육백 개 데이터가 있었죠. 네, 거기에 대한 음, 예를 보여드렸었는데요. 어, 그러면 이제 음, 방금 전에 그 example 원 example 원, example 원의 train 닷 dat, 어, test 닷 dat 이 포맷이 똑같은데 여기 제가 example 원 데이터 받아놓은 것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여기 train 닷 dat이 예, positive, negative 각각 천 개씩. 그래서 이건 이제 첫 번째는 코멘트 라인이니까요. 두 번째 라인부터 이천, 이천일 라인이겠죠. 이, 이 첫 번째 라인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이 부분이 어, 천 개는 음, 플러스 일, 음, 플러스 일이고 그다음에 나머지 천 개는 마이너스 일, negative이고 그리고 이 각각 한 라인이 하나의 로이터 신문 기사라고 했었죠. 네, 로이터 신문 기사인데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어, 신문 기사는 음, 어떻게 피처 벡터, 문서 벡터를 만들었냐면 어, 육 번 피처에 대한 음, value가 영 점 영일구팔, 십오 번 피처에 대한 value, 콜론으로 구분해서 십오 번 피처에 대한 value가 영 점 영삼삼구, 이십구 번 피처에 대한 value가 영 점 영삼 이렇게 어, 각 feature의 value로 그 sparse matrix를 표현하는 방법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 피처 개수가 몇 개냐면 이 로이터 학습 데이터, 테스트 데이터에 나타난 모든 단어들을 어, 나열해 본 거죠. 그러면 sad, 뭐 wheat, 뭐 agriculture, 근데 여기 이거, 이거 없네요. 왜 없을까요? 아마 그 stemming을 한 것 같아요. photo로. Photo stemming 하게 되면 뒤가 suffix가 딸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완벽한 단어는 아니, 아니지만 그래서 이제 뭐 V만 있기도 하고 뭐 city만 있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 문서집합에서 추출한 음, term 개수가 구천구백사십칠 개고요. 구천구백사십칠 차원의 벡터를 벡터를 이렇게 만든 건데 어, 여기는 이제 우연히 다 첫 번째 그들은 육, 육 번 피처 값들이 있네요. 두 번째 거는 뭐 십오 번 피처, 뭐 여기는 십일 번 피처, 이십구 번 피처 이렇게.
feature가 일 번 단어부터 구천구백사십칠 번 단어까지가 이제 차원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그, 그 단어가 출현한, 출현한 것만 영이 아닌 값이죠. 출현 안, 안 했으면 영이잖아요. 뭐 구천구백사십칠 개 중에서 뭐 잘해야 뭐 몇십 개, 이십 개, 삼십 개 출현했겠죠. 그래서 근데 구천구백사십칠 개 나머지 영으로 다 어, 채워놓기에는 공간 낭비니까 feature value 쌍으로만 이렇게 어, 문서 벡터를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결국 맨 첫 번째 값은 긍부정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값이고 나머지 부분이 어, 이 문서에 대한 문서 벡터인 거죠. 이렇게 구성되었고 뭐 test 점 dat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로이터 기사고요. 어, 테스트용으로 삼백, 삼백 긍부정 육백 개에 대한 example 플러스 일 삼백 개 뒤에 마이너스 일 삼백 개 해서 이렇게 육백 개 테스트 데이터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것에 대해서 음, SVM 엔진을 다운받으면 쉽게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는데 어, 그런데 제가 이제 여기서 설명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어, 여기 이 테스트 데이터, 트레이닝 데이터, 이 데이터를 우리 파이썬에 파이썬 파이썬에서 scikit-learn, 음, scikit-learn 실습도 했었잖아요. Scikit-learn 실습이 어, 여기네요. 어. 아, 이건 그건 이번 거고 그게 아니라 지난번에 어, 문서분류 실습에서 SVM 말고 그 뒤에 어, scikit-learn에서 SVM, naive Bayes, decision tree 그리고 multi-layered perceptron까지 이렇게 네 개, SVM, naive Bayes, decision tree 이 네 개에 대해서 scikit-learn 엔진으로 어, 실습을 했었는데요. 근데 이제 이때 실습할 때는 실습할 때는 매우 심플한 것만 보여드렸었잖아요. 여기 SVM 실습하고 있는데 어, 학습 데이터를 트레이닝 데이터를 두 개 주고 두 개 줘서 첫 번째 것은 일 번 분류, 두 번째 것은 이 번으로 분류되는 카테고리, 영일 카테고리 두 개만 주어서 어, 그 다음에 테스트 할 때는 아까 요, 요게 테스트 학습 데이터였었죠. 어, 테스트 데이터는 이걸로 해봤더니 뭐 일로 분류하더라, 영, 일 중에서. 이렇게 매우 간단하게만 했었는데 naive Bayesian 같은 경우에는 이제 scikit-learn에서 제공하는 iris dataset이 이제 음, 데이터에서 조금 더 많죠.
백 몇십 개. 그래서 이제 이 iris dataset을 가져와서 어, iris dataset 가지고 음, 여기 이 부분이 학습하는 부분이네요. fit. fit이 학습이죠. 어, iris 데이터가 문서 벡터고요. 여기 target category list고요. 이렇게 주어서 학습을 시킨 다음에 어, 실제 테스트 할 때도 여기서는 같은 데이터를 줬네요. 같은 데이터 주면은 뭐 거의 백 퍼센트 가깝게 나오겠죠. 그 정확한 정, 정확하게 정확도를 제대로 측정하는 방법은 아니라고 그랬죠. 다른 데이터를 줘야 되죠. 어쨌든 간에 이렇게 fit으로 어, 학습을 시키고 predict로 테스트를 해봤었는데요. 음, 그런데 이것도 데이터가 그렇게 많지 않죠. 그래서 이 에스브이엠이나 naive Bayes, Bayes 어, multilayer perceptron decision tree 등등에 대해서 어, 조금 전에 봤던 에스브이엠의 dataset, 이 SVM Lite의 example 원, 음, example 원 dataset이 여기 제가 미리 오픈해 놨네요. SVM Lite 사이트, 어, 사이트를 보시고 그 중간쯤 가서 보시면 Getting Started Some Example Problems 이 부분에 이 첫 번째 이 dataset, 이 dataset을 다운받으시면 조금 전에 봤던 이 test train words 이렇게 세 개 파일이 있거든요. 이, 이 train 데이터 이천 개 가지고 좀 큰 거 가지고 한번 어, 학습을 시켜보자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육백 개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고, 그러기 위해서 여기 scikit-learn, 네, scikit-learn의 음, SVM, MLP, decision tree, naive Bayesian 가지고 실제 이 에스브이엠의 example 원 데이터 이천 개 학습, 육백 개 테스트로 어, 실험하는 그 소스 코드를 제가 업로드 해놨으니까요. 지금 그 소스를 보여드린 거고요. <clears throat> 그러려면 이제 음, 여기 어, SVM example 원 데이터가 포맷이 포맷이 우리 방금 전에 봤던 방금 전에 봤던 어디 갔나요? 어, 방금 전에 봤던 scikit-learn의 어, 여기 데이터. 음, 여기 데이터, 학습 데이터는 어떻게 줘야 되냐면, 음, 이 데이터 한, 이게, 이게 지금, 어, 잘 안 잡히네요. 여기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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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제 문서 벡터 하나인 거죠. 문서 벡터 한, 한 개, 어, 두 개. 예? 차원수는 이 차원이죠. 어, 이 차원이고, 학습 데이터 개수도 두 개고. 근데, 그러면, 음, SVM Lite의 example 원은 차원수가 아까 몇 개였어요? 구천구백사십칠 차원이었잖아요. 단어 개수. 구천구백사십칠 차원의 문서 벡터, 첫 번째 벡터, 두 번째 벡터, 세 번째 벡터, 이천 개 벡터를 X 벡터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 이천 개에 대해서 category label, category label이 이 천 개는 음, 일, 이였고 그 뒤에 나머지 천 개는 마이너스 일, 이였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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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마이너스 마이너스 천, 이렇게 이천 개.
타겟, 카테고리 레이블을 줘야 되는 거죠. 어, 고, 그렇게 만드는 게 이제 만, 만들어주는 것을 뭐 여러분들이 파이썬 익숙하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어, 그 부분을 여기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죠. 그러려면 먼저 이 train 점 dat, 어, test 점 dat, 뭐 train 점 dat이든 test 점 dat이든 포맷은 똑같으니까 일단 그 파일을 파일 이름을 줘서 파일 이름을 줘서 어, 그 파일에서 읽어오는 그 내용이 여기고요. 근데 아까 그 example 원에서 첫 번째 라인은 코멘트 라인이었잖아요. 로이터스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그래서 이천일 라인이 in이었죠. 어, 그러니까 첫 번째 라인은 삭제를 해주고 어, 이천 라인 test 점 dat 같으면 육백 라인만 이렇게 일단 읽어온 다음에 거기서 이제 음, 타겟 어, 맨 첫 번째 칼럼은 전부 일일일일일, 어, 뒷부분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했으니까 이 타겟 리스트 이천 개 또는 육백 개를 가져오는 그 함수가 target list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첫 번째 칼럼에 카테고리 레이블을 제외한 음, attribute value 콜론으로 구분된 육, 육 콜론 뭐 영. 뭐, 뭐 얼마 이렇게 쭉 문서 벡터 있잖아요. 그것을 읽어와서 읽어와서 구천구백사십칠 차원의 아, 벡터로 만들어야 되니까 구천구백사십칠 크기의 배열, 배열의 그 벡터로 변환해주는 부분이, 즉 문서 벡터 만드는 부분이 document vector list 이, 이 함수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자, example 원 음, 폴더에다가 제가 test train 점 dat 그 파일을 풀어놨으니까 어, 현재 폴더에서 train 점 dat 파일을 load를 하고 거기에서 어, 구천구백사십칠 차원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걸로 train, train 벡터를 train, train document을 주어서 구천구백사십칠 차원으로 document 벡터를 만들어서 xtrain으로 받았죠. 그 다음에 이, 이 학습 데이터들에 대한 이게 이제 이천 개죠. train 점 dat은 이천 개 학습 데이터가 만들어졌고 이천 개에 대해서 그 category, category label, label list를 y 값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 target list 그 천 개 마이너스 천 개 그래서 이천 개 그것을 y train으로 받아왔고요. 그랬으면 이제 학습 데이터가 준비가 된 거죠. X train, y train. 뭐 이 테스트 데이터 읽어온 것도 똑같고요. 함수 사용해서 똑같이 이렇게 읽으면 되고. 그래서 이제 어, 테스트 데이터는 X test, Y test로 받아왔어요.
음, 에스브이엠으로 실험을 하면 음, 먼저 에스브이엠은 이렇게 SVM, SVC object를 씨엘에프로 만들었고 씨엘에프 닷 fit fit에 대해서 학습 데이터, 문서 벡터, 어, category label list, y train 주어서 학습을 시키고요. 이 학습시킬 때 한 사십이 초쯤 걸리더라고요. 네. 여기서 재어보면. 그 다음에 이제 테스트 데이터 육백 개, xtest에 대해서 어, prediction이 이제 분류 결과죠. 어, 그 이 SVM 엔진이 분류한 결과 xtest는 육백 개를 줬으니까 육백 개에 대한 category label list가 쭉 나오겠죠. 그래서 이, 이 Y prediction, Y predict 실행 결과니까 실행 결과. 이 X, X test의 정답은 어디 있나요? 여기 Y test에 있죠. 네. 여기서 읽어와서 example test 닷 dat에서 읽어와서 X test 벡터 부분, Y test 레이블 부분 이렇게. 그래서 X test 가지고 지금 실행을 했고 어, 정답이 여기 있으니까 어, 결과 Y prediction으로 받아온 거하고 Y test하고 두 개를 비교해 봐야 되겠죠. 어, 일치하는지, 몇 개나 일치하는지, 육백 개 중에서 몇 개나 일치할까요? 라는 음, 거기를 그 부분을 여기서 프린트를 해봤고요. 그러면 이제 SVM 엔진뿐만 아니라 naive Bayes로 실험해 볼 수도 있잖아요. 음, 그냥 엔진만 naive Bayes로 바꿔서 어, 여기서는 지엔디라고 했네요. 뭐 Gaussian naive Bayes 해서 자, fit x train y train, 그 다음에 predict가 실행하는 거죠. x대 실행하는 거고요. 실행 결과를 y prediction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이 naive Bayes 정확도 출력해보고 뭐 decision tree나 multilayered perceptron도 마찬가지죠. 그 엔진만 decision tree로 해가지고 어, 씨엘에프로 받아서 fit predict 그다음에 정확도 측정해보고 자, 엔진을 여기 multilayered layer perceptron으로 해서 fit 그다음에 predict 어, 결과를 y predict로 받아서 y test y predict하고 비교해보고 몇 개나 일치하는지도 출력해보고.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제가 어, 실행한 결과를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네. 어, 여기 example 원 음, 디렉토리에 test 닷 dat, train 닷 dat, words 세 개 파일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방금 제가 설명했던 이 파이썬 코드를 그냥 그대로 실행을 시키면 SVM 모델 학습에 걸린 시간이 사십이 초였고 SVM 엔진으로 어, 테스트 데이터 육백 개에 대해서 했더니 구십칠 점 삼삼 퍼센트 정확하게 분류를 했네요. 그래서 육백 개 중에서 어, 아까 테스트 데이터 육백 개 있으니까 육백 개 중에서 불일치한 것이 열여섯 개였나요? SVM. Naive Bayesian으로 했더니 팔십사 퍼센트인데 육백 개 중에서 불일치한 것이 구십오 개였고요. Decision tree는 음, 칠십오 개가 불일치했고요. Multilayered perceptron은 아홉 개가 불일치했네요. 이 네 개의 그 분류기를 비교해 보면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엠엘피가 제일 성능이 좋네요. 어, 두 번째로 에스브이엠이 좋고요. 그 다음에 naive Bayes랑 decision tree 정확도는 어, 상당히 많이 안 좋네요. 그래서 음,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최고, 구십구 점 삼삼, 팔십사 점 일칠, naive Bayes가 제일 성능이 낮은 그런 결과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